노인돌봄도 이렇게 강의하는 거예요. 그러면 총 이십오 강이 있어요. 이것을 다섯 개씩 묶어서 하면 오 회차가 되는 거고, 네 번씩 묶어서 하면 육 회차가 되는 거고, 두 번씩 묶어서 하면 십이 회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고무줄처럼 늘려서 줄였다 마음대로 해요. 그러면 우리가 한 번씩 읽어볼게요. 시작. 서비스란 무엇이고 고용이 무엇이고 역할은 무슨 일을 하는가. 두 번째 시작. 의료 서비스라는 게 무엇인가. 그 다음 시작. 노인이라는 어떻게 정의가 되는가. 그 다음 시작. 노인은 심리, 노인 심리는 어떻고 노인 신체는 어떤가. 그 다음 시작. 보험이 어떻게 가입돼야 되는가. 그 다음 시작. 응급상황. 두 번째 응급상황 시 질식 및 출혈, 응급상황 시 심폐소생이나 자동세제동기, 그 다음에 골절 및 화상, 대처 경련이 일어났을 때 이런 거, 낙상이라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런 걸 공부하는 거고요. 그 다음 시작. 어떻게 의사를 소통할 것인가, 병원에 가기 전 아니면 갈 때 아니면 돌아올 때 어떻게 의사를 소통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시작. 그 다음 병원 관계법규, 그 다음 병원 진료약의 현장, 병원동의 실무, 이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오늘 요거 다 하겠습니다. 네. 진짜 해? 네. 꼭 해야 돼? 네. 해야 돼? 안 해도 돼? 네. 해라 마라. 해줘? 네. 다 해줘?
아니요.
말해. 여섯 시까지, 여덟 시까지 하면 요거 다 해. 근데 병원 갈 때 꼭 내가 막 감염에 대해서 공부하고 가? 병원 법규에 대해서 막 공부하고 가? 내가 병원 가기 전에 막 한 바퀴 막 미리 막 가서 순찰하고 막 다 공부하고 가냐고. 따라합시다. 그냥 모시고 가면 된다. 그래 안 그래? 공부해? 이거 하나씩 다 공부하면 아까 말한 응급처치 이런 것들은 수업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 이렇게 응급처치하거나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이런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질식간, 낙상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할 겁니다. 이건 다 하지 않습니다. 알았어요? 네. 옆 사람 얼굴 보고 취업이나 하면 되지. 시작. 이런 것들은 요양보호사한테 다 오십 시간씩 막 공부하는 거야. 근데 굳이 우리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까지는 있느냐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 날 때 다시 우리가 여기 오면 또 도형심리하면 노인심리, 도형심리가 대화기법, 웃음치료가 의사소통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강사를 대상으로 한다고 했을 때 이런 것도 하나도 안 해도 되지만 거창분들이 왔기 때문에 몇 가지는 해줘야 돼.
그렇지. 자, 일단은 먼저 보겠습니다. 병원동행이 뭔가를 볼게요. 병원동행 이슈를 보면 새로운 직업 분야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시작. 홍보를 많이 해요. 왜? 그래야 일자리 창출이 된다고 하니까. 두 번째, 대한민국 인구는 육십부터 팔십구 세 고령자가 천백만 명이 돼. 아까는 구백팔십만 명이면서 왜 또 천백만이냐? 육십부터 세니까. 그러니까 어떤 통계치가 재미없어. 그 중에 팔백십삼만 명인 칠십이 퍼센트가 가족과 따로 살고 있어. 아까 제가 계속 그랬지만 약 칠십 퍼센트는 혼자 산다 이 말이에요. 부부끼리 살거나 떨어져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국민 한 명당 병원 방문 횟수가 시작 몇 번? 열여섯 번 정도 가는 것이 통계. 근데 병원을 방문한다고 해도 동반인이 연차나 반차를 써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가 않죠. 서울에서만 만 팔백 명이 이용하고 민간업체는 올 천 명. 그러니까 통계가 이쪽 저쪽 잡히는데 민간 업체까지 해버리면 엄청나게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간은 통계가 잘 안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전망이 좋다 이런 말씀이죠. 병원동행 매니저가 뭘까? 개념입니다. 시작. 또 그렇죠. 그러니까 병원에 모시다 주는 것의 가치가 뭐냐? 환자와 보호자의 편. 여러분 교재에는 안 나온다니까. 뭔다고 교재를 쫙 하는가 몰라. 내가 아까 이야기했죠. 이미 교재 제작이 들어가 버렸는데 좀 더 알기 쉽게 만든 교재가 있어서 다시 우리가 제가 어제 광주에 내려와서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스크린에서 열두 시 반까지 놀다가 집에 갔더니 조정문 대표가 이교안으로 해식게야 해갖고 나한테 다 보냈어. 그래갖고 내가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요교안 다시 만든 거예요. 고생했어 안 했어? 요 자료 주면 나한테 만 원씩 찔러주고 가 여기다. 자, 좀 더 우리가 좋은 자료 계속 업데이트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병원동행이 하는 일이 뭐냐? 역할이 시작. 뭘 예약해? 병원 진료 예약을 대신하고 처음에는 진료 예약을 안 할 수도 있죠. 두 번째부터는 예를 들어 제가 우리 선생님을 케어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을 갖고 다음 병원 날짜가 언제가 좋을까요? 그러면 환자 일정에 맞춰야 돼? 내 일정에 맞춰야 돼? 내 일정에 맞추면 되지. 환자는 뭐 할 일도 없는데 뭐. 내가 다음 달 화요일 날에 안 돼. 그러면 어르신 수요일밖에 안 된다고 의사 선생님이 말하네.
조금 미련해, 미련해. 내가 화요일 날 안 된다고. 그러면 여분한테 갖고 어머니 다음 주 수요일 날 시간 되죠? 의사 선생님이 연화로 오라고 해서 그래? 그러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약도 누가? 내가. 그 다음에 시작. 시작. 그렇죠. 수납까지. 그 다음에 의료 상담 지원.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보고. 제일 깝깝한 것이 보고 안 해주면 보호자한테 도착했는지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지 병의 진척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보호자한테 보고를 해줘야죠. 그러니까 상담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잘 들은 다음에 의사와 의사소통을 지원, 그다음에 통역 서비스까지 해야 돼. 이건 뭔 말일까요? 말귀 못 알아듣는 어른들도 있고 따라해요. 외국인. 외국인. 동남아라든가 미국에서 온 사람들이 안 되면 그분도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외국인들이 그 동행 서비스 하다 그러면 나는 영어를 못한다, 일본어를 못한다 그러면 따라해. 안 하면 되지. 내가 굳이 해야 돼? 안 하면 되지. 영어 잘하는 놈이 하겠지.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에 정말 중증 환자가 병원을 가야 되는데 중증 환자는 어떻게 해야 돼?
안 하면 되지.
우시오. 그러니까 한 개를 가르쳐주면 열 개를 하라 그래. 안 하면 돼야 해. 제일 깝깝한 사람들이 중증 환자 맡았다가 따라합시다. 병원 가다가 돌아가시면 큰일 난다. 나 경, 경찰 같은 데 가서 조사받아야 돼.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좀 위험한 환자는 일일구한테 맡기고 따라해요. 나는, 나는 안 하면 되지. 됐어요? 네. 굳이 위험한 환자를 맡을 필요는 없다. 아니 그건 노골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한 환자는 의료기관한테 서비스를 받게 하지 우리 같은 비의료인들한테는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후속관리. 시작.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병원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분에게 관심이 있다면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날도 좀 따라해봐. 어머니, 어머니. 약 드셨어요? 약 드셨어요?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는 하셨어요? 한 번 정도 관리해주면 이분이 다음 달에도 나 그거 다 데리고 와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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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이쁜데 친절한 그 여자 있었다. 이해됐어요? 땡 까고 있다가 다음 달에 나를 불러줄 것이다. 안 되죠. 그러니까 조금 여러분이 친절할 필요가 있다. 이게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아까 잠깐 이야기했지만 병원 동행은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예를 들어 노인 돌봄, 생활지원, 그러면 빨래부터 무슨 기구 막 이런 거 다 해야 할 일이 많아. 근데 병원 동행은 집에서 병원까지, 병원에서 집까지만 안내하는 역할. 그냥 가이드 역할만 딱 한 가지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럼 병원동행 서비스. 자, 여기 보면요. 서비스를 신청. 그러니까 내가 나 이거 한다. 나 좀 써주라. 기관들에다 신청해 놓으면 자택을 방문하고 이동을 해서 병원 내에 동행을 하고 처방약품 수령한 다음에 자택 이동, 그 다음에 이렇게 보고서 발송 이렇게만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네. 그러면 보호자 동반동행 누가 있냐 볼게요. 홀로 진료가 있는 어르신이나 부모님, 자녀 병원 동행 어려운 보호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이들도 병원에 가잖아요. 근데 맞벌이 부부야. 이럴 때는 아이도 병원 동행이 필요하다. 그 다음 보호자 동반이 필요한 수면 내시경 같은 경우. 그러니까 꼭 어, 노인이 아니라 무서워 수면 내시경 할 때. 그러니까 누구 좀 병, 동의 좀 해주고 내 아이를 좀 보살펴주면 좋겠는데 할 때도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취가 동반되는 검사 및 시술할 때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좀 범위가 넓어진다. 근데 요것은 많이 없겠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진료 통행, 정기동행, 입퇴원 동행. 자, 진료 동행 뭐예요? 말 그대로 진료 및 치료 검사 필요할 때 동행. 그 다음에 정기동행은 매달 한 번씩 어르신들이 보통 월 한 번씩 가는 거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입원하거나 퇴원할 때도 요걸 필요로 한다. 수속 발라주는 거입니다. 자, 그 다음 왜 이걸 하는지 아까 다 이야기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넘어가도 되겠죠? 네. 지금 때는 계속 넘어가도 된다는 거 봐. 그 다음에 의료 서비스가 복잡해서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어려워요. 저도 작년부터 제가 어, 몸이 조금 망가지기 시작하더라고. 철인 같았던 내 몸이, 저는 한 달에 만 킬로 정도 뛰어요. 일 년이면 십이만 킬로 정도 뛰어요. 우리 조정문 대표하고 저는 전국적으로 강의를 듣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조종하는 주중에는 범판이처럼 맨날 놀다가 주말에만 이 교육과정을 해요. 근데 돈은 조종화가 제일 많이 벌고.